반갑습니다. 강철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그리트 강자의 증명 레벨 20, 전투력 74만, 그리고 보라돌이 세팅으로 클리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이보라, 민병구, 메이린을 사용했고요. 이그리트 리더, 그리고 켈베, 쌍칼을 썼습니다. 켈베는 이제 바피증, 무한 때문에 꼈고요. 서브는 김철 이런 애들보다는 어차피 그림자 발키리 무조건 해야 되기 때문에 김철은 별로 의미가 없었고요. 그림자들의 조금이라도 딜을 더 하려고 여러가지 다 써봤는데요. 어금니는 이 원기옥이 빗나가더라고요. 원기옥이 빗나가 버려가지고 약간 딜이 좀 낮게 나오는 것 같고, 센 거는 이 큰 돌, 이 짱돌이 세긴 센데 얘가 날려버려요. 이그리트를 날려버려서 트롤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쌍칼이 좀 무난하게 딜이 좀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림자는 이렇게 셋 데려갔고요. 그리고 성진우 무기는 차원 돌파를 안 했습니다. 차원 돌파를 아예 안 했고요. 그리고 룬 같은 경우에도 바일슬래시 영웅, 그리고 감전, 감전도 영웅입니다. 그리고 날카로운 감각, 빨간 투력이기 때문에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날카로운 감각이랑 제각성, 영웅, 그리고 전설 살기, 그리고 전설 신속 해서 신속이 좀 잘 터져주면은 바일슬래시 대시 초기화를 좀 잘해서 버그 대시를 써서 바일슬래시를 우겨 넣는 게 좀 중요하긴 합니다. 왜냐면 이제 강자의 증명이 20단계면은 대시 페널티가 좀 있습니다. 대시 페널티 때문에 대시가 좀 빡빡해요. 대시 페널티가 있어서. 그래서 신속을 끼면은 좀 편합니다. 그래서 제가 해보니까 강자의 증명 11단계를 한 30초, 40초 정도 놔두고 깨시는 분들이면은 20단계 도전할 만합니다. 제가 지금 11단계 30초 정도 냅두고 깨거든요. 지금 20단계에 딱 코로 겨우 깼습니다. 아티팩트는 성진우 4저주의 사야수, 이보라 8축, 민병구 8축, 그리고 메이린은 사신성의 4페리도트를 꼈습니다. 이게 원래는 셋 다 8축을 해서 투력을 조금이라도 올려봤는데요. 그거보다 이게 더 훨씬 세더라고요. 그래서 사신성의 4페리도트. 아이템 좀 열심히 몰아줬는데도 공격력 일단 31,000이네요. 31,000에 CP가 엄청 높네. CP가 너무 높다, 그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클리어를 했습니다. 그래서 플레이 영상 보여드리기 전에, 아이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파트너 시즌4가 시작되는데요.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에 힘입어서 서포터 285명, 랭킹은 저번보다 떨어지긴 했는데요. 열심히 하면 또 올라갈 수 있겠죠? 여러분들께서 파트너 등록해주시면은 정말 큰 힘이 되고 쿠폰 보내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미션 꼭 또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강자의 증명 20단계 이그리트 시작해보겠습니다.
적화류 일시 낭
자, 감전 이보라로 레드카펫 깔아놓고 어서오십시오.
상상 이상 하늘이고.
대시 바일, 바일, 대시 바일. 감전.
요도 쓰고
다 소용없다.
그발 감전.
빗나갈 것 같나? 달을 그림자 저물어라!
대시 바일 바일 대시 바일. 감전 한 방 넣어. 딜 앞배드. 1
천구 보여.
2 3 4.
빈틈!
아, 발사.
빗나갈 것 같나?
이런 휘련도 안 나오지.
참 느리군. 장난은 이쯤 하지. 적화류 일시. 낙뢰. 빗나갈 것 소용없다.
자, 여기서 대시 바일 바일 대시 바일 궁 하면은 월식도 묻고 납도술도 묻습니다. 대시 안 써도. 이거 모르시는 분들 제가 어제 영상 올렸죠?
시시한 상대로군.
납도술의 비밀 꼭 보시고요.
사라져라!
자, 지금 체력이 70% 이하라 뿌앙 바로 나옵니다. 어우,
천구 보여. 적화류 일시. 낙뢰. 안 느리군. 빗나갈 것 같나? 천구 보여. 진노의 일격.
뿌앙.
반격의 시간이다. 빈틈. 최강 킬러 등장! 천구 보여. 빗나갈 것 같나? 아! 반느리군.
어둠의 끝에 빛이 있다.
장난은 이쯤 하지. 시시한 상대로군. 사라져라! 적화류 일시. 낙뢰. 소용없다. 시시한 상대로군.
어휴. 자, 야수는 안 나왔고요.
자, 이렇게 해서 무기 차원 돌파 없이, 자, 세팅은 4저주 4야수 8축 8축 4신성 4페리도트 했는데 이게 나아. 3축복보다 이게 나은 것 같고요. 바일슬래시가 지금 체급이 너무 커서 이그리트 20층을 깨버렸네요. 바일슬래시 영웅 감전, 단투 감전 영웅, 날카로운 감각 영웅, 살기 신속 전설 제각성 영웅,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 완료.
아이템을 좀 열심히 몰아줬는데도 공격력 일단 31,000이네요. 31,000에 CP가 엄청 높네. CP가 너무 높다, 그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업적 짠! 그래서 황금 이그리트 개못생겼음. 못생겼어. 이거 뭐야, 이상해. 그런데 여러분들 이그리트가 로테이션이 내일까지네요. 아, 근데 지금 이그리트가 암속성, 지금 완전 암속성의 성진우가 강하거든요. 인던 패던 중에 제일 쉬워. 여러분들도 충분히 깨실 수 있다는 거. 이그리트가 확실히 제일 재밌네요. 확실히 이그리트가 제일 재밌어. 다른 애들 막 카이셀린 이런 애들 좀 그냥 답답하거든요. 재미도 없고, 또 헌터들도 암속성 요번 애들이 재미가 없어가지고 이그리트 요번에 꼭 깨셔가지고 오랜만에 옛 느낌 이그리트, 역시 우리 이그리트밖에 없다. 옛 느낌을 한번 또 느껴보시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10단 15단계 여러분들 충분히 할 수 있고요. 20단계도 try 해보십시오. 충분히 여러분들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화이팅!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바치마 빠바루.